이 모질에 이 두께에 이걸 썼을 때 하니까 아니까 내가 안정감이 편안한 거고, 모르면 이제 불안한 거지. 근데 요거를 알고 있으면 되게 편안해지거든. 남들보다 편안하게 손님한테 다가가서 행복한 걸 줘야지 손님은 오는데, 내가 불안한 얼굴을 하고 있으면 손님은 안 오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해야 돼. 모르고 있으면 계속 질문해줘야 되거든. 손님한테 계속 질문해줘야 되거든. 이해했지?
네.
일에 뭐가 들어갔는지 꼭 알아야 된다. 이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꼭 알고, 뭐뭐가 들어갔는지 꼭 알아야 돼. 그리고 우리가 힘든 거는 모질이 바뀐다. 커트도 그렇고 이론은 똑같아. 염색 파마도 그렇고 모질이 계속 바뀌는 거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이론으로 대학교에서 고수님이 와도 우리한테 못 이겨. 왜? 우리는 수없이 많은 모질이 바뀐 걸 다 해. 그래도 내가 외국 사람들 머리를 할 때는 불안하거든. 왜냐면 많이 안 잡아봐서 그러고 있는. 그러니까 염색 분류는 모발 우리가 이거 다 그려봤잖아. 그치? 염색 다 그려봤잖아. 그리고 일시적 염모제는 이 표면에 이렇게 붙어있는 거, 샴푸하면 떨어져 나가는 거. 반영구는 이게 우리 모수질이 있는데 모수질 표면만 이렇게 큐티클에만 붙어있는 거. 그리고 영구 염모제는 모수질까지 들어가서 하는 거. 그치? 그래서 우리가 쓰고 있는 산화 염모제 그 퍼센테이지로 이 깊게 들어가는 걸 해야 돼. 깊게. 그 어떻게 해야지? 수진님이 염색약 할 때 이걸 어떤 식으로 산화 염모제 할 때 이 액을 어떤 식으로 배합을 해서 가지 우리가? 다 알고 있을 것 같아. 일단은 색소 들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모발에 열을 내면 알칼리 들어가고 있고, 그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트리트먼트가 들어가. 이게 세 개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거든. 우리가 트리트먼트가 들어간다.
네.
우리가 손상이 됐어. 그래서 PPT를 쓰는 거야. 건강한 모발이야. 그럼 안 써. 버진 헤어에 쓰면 안 나와. 왜? PPT가 pH가 3인가 4야.
네.
수축시켜버려. 모든 거 pH가 낮으면. 그러면 뚫고 들어가고 싶은데. 헤나 염색도 비슷하거든. 내가 손상이 돼 있는데 건강한 모발 아까 모수질까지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태가 다 열려 있는데 그걸 넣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그 내가 전처리제를 쓸 때는 손상이 많이 됐다든지 할 때 써. 아니면 농도를 우리가 낮추면 되거든. 퍼센테이지를 낮추. 그래서 그 한번 화학 시술한 머리들은 다 거의 다 3%짜리 쓰고, 그냥 건강하고 두껍다 그러면 6%짜리 쓰는 거야. 그러니까 모질에 따라서 다르게 써야 된다. 이게 진짜 이론은 굉장히 해. 근데 계속 들어야 되거든. 내가 영어 공부를 하고 있지만 그거 영어를 듣는다 그래서 외워지지 않아. 계속 반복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생활에서 계속 염색약을 쓰고 있거든. 우리가 염색약 쓰고 있잖아.
네.
근데 많은 염색약을 쓰잖아. 시세이도도 쓰고 일본도 쓰고 웰라도 쓰고 뭐 다 쓰잖아. 로레알도 쓰고. 그런데 그 걔네들의 그 기본적인 걸 이걸 모르고 있으면 되게 힘들어. 불안해. 나도 불안하거든. 내가 안 써봤는데 붉은 색소가 얼마나 넣는지 회사마다 다 다르니까 불편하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이 모질에 이 두께에 이걸 썼을 때 하니까 아니까 내가 안정감이 편안한 거고, 모르면 이제 불안한 거지. 근데 요거를 알고 있으면 되게 편안해지거든. 남들보다 편안하게 손님한테 다가가서 행복한 걸 줘야지 손님은 오는데, 내가 불안한 얼굴을 하고 있으면 손님은 안 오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해야 돼. 모르고 있으면 계속 질문해줘야 되거든. 손님한테 계속 질문해줘야 되거든.
네.
이해했지?
네.
일에 뭐가 들어갔는지 꼭 알아야 된다. 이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꼭 알고, 뭐뭐가 들어갔는지 꼭 알아야 돼. 그리고 우리가 힘든 거는 모질이 바뀐다.
음.
커트도 그렇고 이론은 똑같아. 염색 파마도 그렇고 모질이 계속 바뀌는 거야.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이론으로 대학교에서 고수님이 와도 우리한테 못 이겨. 왜? 우리는 수없이 많은 모질이 바뀐 걸 다 해. 그래도 내가 외국 사람들 머리를 할 때는 불안하거든. 왜냐면 많이 안 잡아봐서 그래. 예전에 한 20몇 년 전에 많이 잡아봤어도 힘들어. 왜냐면 다 잊어버렸어. 외국 가서 머리를 많이 잘라보고 했어도 잊어버렸단 말이야. 지금은 다시 손님들이 갖고 와도 불안하다고. 근데 우리는 계속 계속 하루하루 쌓아가고 있잖아. 그래서 안 불안해. 본인이 효진님보다 더 불안해. 이게 디자이너가 되면 이제 디자이너가 되면 안 불안해야 되거든. 안 불안해야 돼. 안 불안한 게 아니라. 그 염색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되는 거. <laughs> 산화 염모제 1액하고 2액하고 그거에 대해서 그 성분 쭉 알고 하고 얘가 어떻게 작용, 딱 염색약을 탔는데 누가 wrapping 자꾸 해놔. 그 산화 염모제 10분 동안은 열리고 알칼리가 작용을 해. 그래서 날아가거든.
네.
알칼리 날아가면 어떻게 돼? 다시 닫아지잖아. 그러면 이제 끝난 거야. 화학 반응 끝났어. 그런데 자꾸 그거를 쓰려고 그래. 색소는 남아있지. 벌려져 있어. 그럼 색소를 집어넣어. 그런 건 돼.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농도, 시간 그걸 잘 조절해갖고 쓰고 있는 거야. 그래야지 손상도 덜해. 특히 빗질. 거기에 손상 원인 중에 여기 미용실에서 하는 그것 중에 가장 큰 게 빗질이래. 왜? 알칼리를 쓰고 있는데 알칼리 펌도 그렇고 화학시술에 쓸 때 우리가 빼든지 녹이든지 뭐 할 때는 알칼리를 써야 되는데 그때 녹여놨는데 그걸 계속 빗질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늘어나거든. 늘어난 대로 알칼리가 그대로 묻어있어. 그러면 상하지. 거기다가 잔류해. 우리가 옛날에는 산성 샴푸 같은 거 안 썼거든. 잔류하지 않는지 몰랐었는데 요즘엔 이론이 바뀌어갖고 다 잔류한다고 남아있어서 물에 닿으면 그 모발은 pH 5, 쟤는 7.
네.
그래서 늘려. 거기다가 거기에 알칼리라는 애가 잔류하게 되면 7, 8로 다시 원위치 되니까 그때 막 비비고 그러면 머리가 상하고 빠져. 거기에 온도가 높으면 더 상하겠지. 온도가 높으면 팽윤되니까 운동 에너지가 많으니까 많이 깨려고 하는 성질이 있고 녹이려는 성질이 물이라는 애가 있으니까 많이 빠지게 돼. 그러니까 집에서 홈 케어 할 때 염색하고 나서는 물로만 헹구고 미지근한 물로 한다든지 그 중성 샴푸를 쓴다든지 산성 샴푸를 쓴다든지 해서 최소한의 우리가 그 딱딱하게 내가 원래 상태대로 돌아가게끔 하는 걸 해줘야지 손상이 안 된다. 요거를 설명해줘야지 손님들이 딱 와서 하거든. 근데 모르면 이제 안 되니까. 하여튼 이 이론은 엄청 간단해. 우리 열처리라는 거 할 때 있잖아. 화학 시술을 하고 있는데 알칼리가 팽윤도 시키고 하는데 거기다 열을 빡 써. 그러면 이제 늘어나거든. 머리가 쫙쫙 늘어나거든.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서 써야 된다.
네.
열처리라는 거는. 근데 추운 날씨야. 그럼 열처리 해야지. 더워. 하지 않아도 돼. 근데 보여주기 식이야. 그러면 온도를 다 낮춰. 그래서 해야 돼. 손상 모발용. 화학 시술이 빨리 갈 수 있게 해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모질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처음에 딱 했을 때 이 모질에 대해서 딱 했어. 그 다음에 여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큐티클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cortex가 어떻게 생겼는지, 멜라닌 색소가 어떻게 생겼는지 요거를 그렸었거든.
네.
그거를 매일 그 머릿속에 있어야 돼. 화학 시술할 때 어떻게 해서 이게 염색이니까 멜라닌 색소가 파괴되는지. 여기 이제 큐티클 틈 있잖아요. 틈. 여기가 그 CMC 붙이는 역할이야. 물이 여기 통하거든. 여기 들어가서 여기도 다 틈이 있어. 여기도 다 본드 CMC라는 게 붙인다는 얘기거든. 붙인다는 뜻이야. 그래서 얘네들하고 얘랑 붙잡고 있다 이거야. 근데 그 속에 물로 인해서 들어가. 근데 그거를 벌리는 게 알칼리야. 그래서 펌약이랑 염색약에는 꼭 알칼리가 들어가. 그래서 여기에 큐티클이 여기랑 여기랑 벌어서 떨어져 나가면 이제 큰일 나는 거지. 그럼 많이 손상된 머리. 우리가 여기가 조금 벌어진 머리, 본인 같은 머리.
응? 아, 그냥 이렇게 보면 그거를 효진님은 큐티클이 붙어있는 머리, 약간 벌어진 머리, 떨어져 나간 머리, 이게 여기 보면 써있잖아. 여기 보면 이게 아 이렇게 해서 우리가 했을 때 그걸 보고 화학약을 조금씩 이제 해서 트리트먼트 PPT 처리를 해야 되는지 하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거를 꼭 해야 돼. 그거 원래는 모르거든. 본인이 1년 됐어. 그러면 이제는 조금 알고 궁금해질 때고, 2년 되면 두상이랑 중력 뭐 이런 거 커트하면 그게 막 들어오거든. 그리고 점, 선, 면이라는 거에 대해서 막 들어와. 왜냐면 되게 힘들거든. 그게. 왜냐면 내가 아무리 자르려고 탁 들어와서 가위를 잡았는데 아, 생각이 안 나는 거야. 그러면 딱 하는 거지. 아, 앞머리부터. 앞머리가 어딘지 옆머리가 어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앞머리가 어딘지 옆머리가 어딘지 위에 머리가 어딘지 그걸 나누는 거야. 이제 염색에 대해서 넘어가고 이제 커트에 대해서 이제 잠깐 하자고. 색소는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밖에 없어.
아,
그럼 명도는 뭐야? 저번에 우리 명도에 대해서 효진님은 했는데, 염색에서 명도랑 채도 숫자가 밝은 거 1번부터 지금 14번까지 있는데 그게 명도랑 채도를 나타내는 거잖아.
네. 설명이 안 돼.
그냥 밝기야, 밝기. 우리가 이 빛이 있잖아. 우리 되게 밝을 때도 있고 어두울 때도 있잖아. 이게 명도거든. 밝기. 그래서 1번이 제일 어두운 색, 10번이, 13번이 뭐 제일 밝은 색.
네.
이게 명도는 밝기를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선택할 때 손님한테 몇 번, 명도를 몇 번으로 할 거야. 이게 가장 중요해서 제일 앞에 있어, 숫자가. 그 다음에 채도가 있잖아. 채도는 뭐야?
색깔.
색소 양이지, 양. 그래서 우리가 색지 커버 할 때 1번부터 5번까지 있는데 그 밑으로 내려갈수록 양이 많아지는 거잖아. 채도. 그치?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명도는 숫자가 올라가면서 밝아지는 거, 채도는 밑으로 내려가면서 어두워지는 거, 많으면 많을수록 요거만 이해하고 하면 되지. 그리고 색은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이 우리가 있어서 까만색이다. 그거를 흰머리가 없는 거는 밝게 나오려면 진짜 밝은 색이잖아.
네, 색이 없어서.
흰색이니까 명도가 다 0이야.
음,
근데 나는 검정색에서 흰머리에서 내가 4번으로 염색을 하면 밝게 나와, 어둡게 나와?
네. 어떻게 중간 좀 밝아요.
밝게 나오지. 까만, 우리가 흰머리를 커버하고 싶은데 색소가 0에서 뭐 40만 넣기 때문에 4번이기 때문에 저기야. 어? 밝게 나와. 그럼 3번으로 넣으면 더 어둡게 나오겠지.
네.
색소를 많이 많이 집어넣으니까. 근데 깜짝머리가 50대 50인데 50대 50. 그러니까 염색약 그 회사들은 한 30%를 기준으로 염색약을 제조를 한대. 모발에 흰머리랑 검정머리랑. 그래서 내가 밝게 하는데 검정색으로 만들 거야. 밝은데 밝게 만들 거야. 그러면 어떻게 이론상으로는 무조건 밝게 빼고 집어넣어야 되거든.
아,
그래야지 우리가 원하는 색깔을 만들 거 아니야. 그래서 대신에 밝게 빼면은 어떻게 돼? 손상이 되잖아. 우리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저번에 다 그려봐서 이렇게 알고 있고, 여기 큐티클이 있고 여기 cortex 있는데 cortex 안에 멜라닌 색소가 있잖아. 멜라닌 색소를 많이 빼야 돼. 그러면 많이 깊게 많이 들어가야 되니까 손상이 되고 많이 집어넣어야 되니까 손상이 되지. 처음에는 꽉 차버리니까 손상이 덜 돼 보이지만 내가 샴푸를 하고 한 달 정도 지나보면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빠져나와서 공간이 비니까 손상이 된다고 봐야 돼.
네. 음.
그래서 우리가 퍼센테이지 그 농도를 잘 조절해서 해야지 우리가 손상이 안 되거든. 손님들한테 얘기할 때 왜 집에서 하는 염색이랑 미용실에서 하는 염색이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을 못하면 다 집에서 해버리는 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 곤란하잖아.
안 그래도 친구가 얼마 전에 왜 집에서 하는 것보다 미용실에서 하는 게 더 상하는 것 같고.
미용실에서 하는 게? 그런 거는 미용사가 이거를 이론으로 안 해서 그럴 수 있지. 근데 설명을 되게 잘해야 돼. 미용실에서는 우리가 전문 분야다 보니까 모질과 염색약을 잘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색상을